안녕하세요. 민경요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버섯 두부 샐러드를 준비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는 재료는 버섯, 버섯은 있는 걸로 그냥 아무 버섯이나 상관이 없어요. 저는 오늘 만가닥 버섯이랑 느타리 버섯이랑 준비했고요. 두부, 그 다음에 이제 두부를 구울 들기름, 들기름하고 맛소금, 여기에다가 이제 양념 간장만 있으면 돼요. 그러면 한번 준비해 볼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물기를 빼주셨으면 두부는 이제 도톰도톰하게 썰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썰고, 다음에는 요거를 삼 등분 이렇게. 이때 이제 물기를 한 번 더 제거해 주세요. 이렇게 해서 살짝만 데쳐 주시면 돼요. 찬물에 헹궈 주세요. 이제 이렇게 버섯을 헹구셨으면 이렇게 찢어 주세요. 찢어 주시고 이제 큰 거는 기름을 이제 조금 넉넉히 붓고, 어, 이때는 이제 불을 줄이셔.
이렇게 버섯을 다 볶아 주셨으면 이제 담아놓은 이렇게 두부, 두부 위에다가 얹어 주세요. 이제 이렇게 다 담아 주셨으면 양념간장 있죠? 양념간장 위에다가 이제 뿌려 주시면 돼요. 양념간장을 뿌려 주시면 되는데, 여기 양념간장 만드는 거를 뭐 다 아시니까 제가 따로 준비 안 했고, 여기에다가 매실청, 매실청만 한 스푼 넣으세요. 이렇게 매실청만 한 스푼 넣으셔가지고 위에다가 이제 뿌려주시면 돼요. 어, 위에다가 이렇게 얹으셔가지고 이제 여기 두부랑 버섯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늘은 버섯 두부 샐러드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